여기서 늑대인간 잡는 법 팁. 우선 어그로 끌고 얘네들도 그냥 도망가 줍시다. 도망가주고 얘 공격할 수 있게 옆에 애 치게끔 이렇게 잡아주면 아주 쉽게 잡을 수 있다. 이 게임 돈 버는 건 진짜 쉬워서 애들 안 만나고, 맵이 워낙 넓다 보니까 돈 버는 건 쉬운데 애들 만나러 가는 위치도 비슷해. 그래서 그 위치만 피해서 가면은 어, 스킬 잘못 썼고, 오케이, 삼십 초 충분히 가능하다. 그리고 이 게임엔 경매 시스템이 있는데 그건 돈으로 주고 사야 될 것 같다. 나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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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잖아. 사거리 잘못 주면 이렇게 된다. 확인. 어? 파랑색? 이건 못 참지. 아씨. 드루이드한테 줘야겠다. 먹을 거. 회색깔은 전부 다 안 챙겨가고, 왜냐면 파랑색 웬만하면 웬만하면 파랑색들만. 아, 안 보여. 유령은 너무 투명해. 있네. 기력. 힘의 목걸이. 힘 조금만 더 올리면 되겠다.
반대편에 애들 없고, 회색깔 챙겨가지 말랐는데 이걸 목걸이는 챙겨가는 이유, 갈아버리면 돼요. 갈아버리면 아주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늑대인간 잡는 법 팁. 우선 어그로 끌고 얘네들도 그냥 도망가 줍시다. 도망가주고 한 대 우선 맞긴 했잖아요. 그 다음에 올라와서 빨아주면서 얘 공격할 수 있게 옆에 애 치게끔 최대한 데미지 높은 걸로 공격 넣어주면서, 어차피 포션은 남아, 남아있으니까 계속 감아주고 좀 점프만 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잡아주면 아주 쉽게 잡을 수 있다.
쉽게 잡을 수 있고, 열어서 챙겨주고, 얘한테 뭐 들었는지 챙겨주고, 그렇지. 그리고 저기 이 방 보이죠? 이 방. 이 방으로 들어, 들어가 주세요. 들어가기 전에 상자 열어주고. <coughs> 아, 이게 맞아버리네. 음, 올라와, 올라와. 땅에서 올라와. 고블린이 있으면 좀 귀찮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못 잡을 애들은 아니거든요. 다리 쪽 봐서 평범한 장검, 독순 장검 말고 평범한 장검을 바꿔주고, 저 호가 아마도 쓸개 있던데. 민첩, 민첩 껴주고, 의지유, 신념, 기력? 지명타를 올라가니까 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우선 봅시다. 여기에 길이 있을 거거든요. 길 따라서 쭉 가줍시다. 코인.
음, 상자 열어주고 말살한 장갑. 뭐 여기까지만 하고 탈출하죠. 장비 사용이 살짝 아쉬운데 화장실이 급해. 아씨. 오케이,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